퍼센트로 병상 축소를 감안하면 회복이 아니라 오히려 뚜렷한 악화 추세이며 코로나 이전의 반토막 수준입니다. 이 상황이 지속되는 한 연쇄적인 임금 체불과 줄도산은 시간 문제입니다. 임금 체불은 이미 시작되었고 이 가운데 임금 체불은 의사를 피해갑니다. 공공병원은 의사를 구하기도 어렵고 환자를 진료하려면 의사 확보가 중요하니 다른 직원들이 희생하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기간 떠났던 환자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이 우리 노동자들의 잘못입니까? 공공병원의 의사 수급난으로 기능이 약화되고 자금난이 증가되는 것이 우리 노동자들의 잘못입니까? 정부는 우리 국민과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똑똑히 들어야 합니다. 보건의료 노조가 여론조사 전문기관에 의뢰한 여론조사에서 국민의 팔십육 퍼센트가 공공병원의 기능 회복과 정상 운영을 위해 정부가 지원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정부의 입장대로 코로나가 끝났으므로 더 이상 지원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답변은 불과 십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정부가 책임지고 공공병원 의사를 양성하는 공공의대 설립에는 국민의 팔십이 퍼센트가 찬성했습니다. 공공병원에서 일하는 의사를 정부가 책임지고 운영했더라면 공공병원이 지금처럼 의사 구인난과 구인난이 가중되고 자금난으로 진료 역량을 회복하지 못한 채 존폐 위기로까지 내몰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